여기는 버리디아 현재 계획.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4초 3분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용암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전투가 펼쳐졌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어둠 속에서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구 끝났어.
어둠 속에서 전투가 펼쳐졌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있어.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핵공격이 감지됐어.
전투가 펼쳐졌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받고 있어. 카드만 지은 건 아니겠지?
내가 왔노라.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 거죠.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둠 속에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좋았어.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전투가 펼쳐졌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전투가 펼쳐졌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어둠 속에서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전투가 펼쳐졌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나와라, 벌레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어둠 속에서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어둠 속에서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둠 속에서 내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핵공격이야.
와라, 다크름.
탐지기는 있겠지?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동맹이
우리도 답해준다.
지금 공격받고 있어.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어둠 속에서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됐어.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어둠 속에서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어둠 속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투가 펼쳐졌다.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대를 확인해.
서둘러라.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그래, 볼라르가 필요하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핵공격이 감지됐어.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어둠 속에서
핵공격 감지. 지진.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핵 공격이 감지됐어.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적은 변화하지 않는다. 우리의 상대가.